샬롬. 네, 오늘 11월 17일 화요일 화목한 큐티 시간입니다. 오늘 이 청매 말씀의 본문은 역대하 14장 2절에서 15절 말씀으로 제목은 아사의 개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밑에 이 소제목들을 읽어드릴게요. 아사는 열왕기에서 가장 크게 칭찬받은 왕, 3인방 아사, 히스기야, 요시야 아내들 정도로 하나님께 순종한 왕입니다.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. 즉 아사가 르호보암, 아비야, 그 다음에 아사, 이렇게 남유다의 왕의 계보를 이어가고 있는데, 이 아사가 앞에 있었던 그 왕들, 이 부모들의 이 전철을 밟지 않고 이 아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개혁하고 하나님 그 개혁을 기쁘게 받으셔서 평화를 주시는 내용이 2절부터 8절에 기록되어 있어요. 그럼 이 아사가 어떠한 개혁들을 해 나아가는지 이 말씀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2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죠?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했다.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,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지금 올바른 일을 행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? 우리가 이 한 구절 한 구절 읽을 때에 그것을 나에게 적용하는 거예요. 남들에게 야, 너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니? 착한 일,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하고 있니? 남들에게 기준을 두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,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올바른 일을 행하고 있는지 생각하고 또 고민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런 귀한 우리 학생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. 또 아사는 그 우상을 산당 이런 것들을 없애버렸고 헛된 신들을 부숴버리고 우상을 찍어버렸어요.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해서 하나님께 복종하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? 이 남유다에 평화를 가져다 주셨어요. 7절에도 보면 여호와께 복종했으므로 온 둘레에 평화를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자, 생각해 볼까요? 나는 내 안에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섬기고 있는지, 내 안에 만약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우상, 내가 좋아하고 쫓아가고 내가 바라는 것들, 그러한 것들이 내 마음에 있다면 그것들을 어떻게 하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까? 찍어버리고 내어버리고 부수라고 이야기합니다. 내 안에 우상이 있다면, 하나님 이외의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. 그것들을 잘 점검하고 내 안에 하나님만 섬기는 그러한 개혁이 다른 이가 아니라 나부터 시작되기를 소망합니다. 그리고 또 9절부터 또 15절을 보게 되면 전쟁이 일어난 사건이 기록이 돼요. 그런데 이 전쟁 가운데의 숫자적인 열세, 인간적으로 볼 때 부족하고 바로 질 것 같은 패배의 상황이지만 이 아사왕은 하나님께 기도를 요청했어요. 볼까요? 11절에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. 오직 주께서 도와주셔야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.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이 응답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반응하십니까? 응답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. 숫자적으로 열세이고 상황이 역전되지 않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것들을 통하여 기적을 만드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. 그때 우리는 전쟁은 찬양도 있어요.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다고요? 여호와께 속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우리 선생님들, 우리 학생들, 지금 코로나가 숫자적으로 굉장히 다시 또 올라가고 있는 추세예요. 또 19일부터는 1.5단계가 된다고 하고 또 나라에서 재유행이 시작됐다고 이야기합니다. 우리의 상황은 좀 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우리가 점점 예배를 드리는 것, 나의 일상을 회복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시기를 살아갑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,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고 신뢰하고 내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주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.
성경은 계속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. 여기에도 처음에 이야기했지만 하나님께 칭찬받은 왕, 아사왕, 히스기야, 요시야 이들을 이 역대하를 통해서 계속 이야기할 텐데 이 악한 왕과 하나님의 보시기에 칭찬받는 왕이 어떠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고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어. 성경은 우리가 머리로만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을 내 삶의 자리에서 실천하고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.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소망합니다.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개혁은 다른 이가 아니라 너부터가 아니라 내가 먼저 시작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내 안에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무엇을 쫓고 있는 우상, 아이돌이 있든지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 선수, 연예인, 누군가 세상적인 물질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런 가치관이 내 마음에 가득 차 있다면 그것들을 아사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개혁을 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개혁할 수 있는 우상을 부수고 내 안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평안은 내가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평안은 하나님이 주셔야 진정한 참 평안을 누리고 안식을 누릴 수 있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또 하나님, 아사가 전쟁 가운데 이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고백하며 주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우리도 상황과 환경이 힘들어도 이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그 하나님께 만물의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주님께 도움을 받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주님을 바라보고 신뢰하고 내 안에 이 마음을 개혁하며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. 얼마 남지 않은 수험생들 주님 붙잡아 주시고 우리 학부모님들도 붙잡아 주시고 우리 선생님들 붙잡아 주셔서 우리 같이 중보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도 우리 친구들 잘 보내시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오늘 이 하루를 마무리 질 때 내 안에 하나님 없이 다른 무엇이 채워졌다면 그것들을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목요일날 또 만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잘 보내세요. 샬롬.